정형돈 씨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겉으로 보면 마치 침팬지처럼 아주 다이나믹한 면을 그 갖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우울한 침팬지의 모습이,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정서 불안정한 침팬지. 성시경 씨 같은 경우에 자존심이 상하는 얘기 같은 거를 하면 마치 고슴도치처럼 가시를 이렇게 봉긋 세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. 장윤주 씨는 열정적이고 심지어는 창의적이기까지 해가지고 낯선 환경에도 굉장히 적응을 잘해서 전 세계 바닷속을 여기저기로 돌아다니는 돌고래 스타일.
승윤 씨가 첫 방송 첫 게스트예요.
네?
첫 녹화를 하시거든요.
그렇게 영광스러운
네, 영광스러운 게스트세요, 지금. 제가 한 가지 부탁을 좀 드리려고.
어떤 거죠?
저희 가난한 로고송, 가난한 로고송. 그런.
그게 문제야, 방송국 사람들. 그 뚝딱 하면 뭐 버튼 누르면 뚝 나오는 줄 안다고, 여러분들.
걱정 말고 내게 속삭여줘. 여기 비밀의 정원에서.
아, 되게 좋다. 이거 든 김에 본능적으로 한번 부를까요?
아니요.
한 번만 불러줘요.
<laughs> 아니요.
한 번만 불러줘.
본능적으로 느껴졌어.
클라이맥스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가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아, 내가.
비밀의 정원. 아, 이런 거 시키고 그래.